아, 수락산역 어, 이월 팔일 어, 문재인 탄핵 어, 찬성 반대 어, 투표가 어, 수락산역을 어저께 했었어요. 근데 마지막에 또 사람들이 많이 붙여가지고 계산하는 동안에 많이 붙여가지고 어, 다시 재검표를 하게 됐어요. 뭐 변화, 어, 수치상의 변화는 있는데 어, 프로테이지상은 별로 그렇게 큰 변화가 없어요. 어, 수치상은 뭐냐면 어저께 탄핵 찬성이 이백이십삼 표였잖아요. 그런데 어, 스물한 표가 더 붙여가지고 <laughs> 이백사십사 표가 됐어요. 그리고 탄핵 찬성률은 어, 팔십오 점 삼일. 그러니까 어저께 팔십오 점 일일에서 어, 삼 퍼센트가 더 붙어, 영 점 삼 퍼센트 더 붙었죠. 어, 그렇게 됐고요. 어, 탄핵 반대는 삼십구 표였는데 세 표가 더 붙어가지고 사십이 표가 됐어요. 그래가지고 십사 점 팔팔에서 어, 탄핵 반대는 십사 점 육팔로 어, 어, 떨어졌어요. 어, 그렇게, 아, 탄핵 찬성이 영 점 이 퍼센트 늘어났구나. 어, 탄핵 찬성이 영 점 이 퍼센트 늘어났고, 탄핵 반대가 영 점 이 퍼센트 줄었어요. 그래서 젊은이 표도 어, 열세 표, 열세 표에서 팔 점 이였는데 조금 떨어져 가지고 열네 표 오 점 칠삼으로 떨어졌어요. 그래서 어, 어저께의 어, 투표 어, 찬반율은 어, 변동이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투표수가 이십 표 정도 늘어났고 어, 탄핵 반대는 한 세 표 정도 늘어나서 어, 그렇게 된 겁니다. 그래서 탄핵 찬성이 어, 찬성률이 조금 더 약간 더 올라갔다는 거 어, 이렇게 알려드립니다. 아, 여러분들이 뭐 탄핵 차 이게 지저분하다고 막 그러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지저분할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이 이거 붙이는 사람이 다 일률적으로 정신이 똑바르고 정확하게 붙이는 게 아니에요. 이 붙이는 사람들은 가지각색이에요. 욕하는 사람, 응? 술 먹고 또 붙이는 사람, 그런 많은 사람들이 또 바람도 불지요. 또 경찰도 오지요. 뭐 이거는 우리가 상상 외로 어, 그 반대적인 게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우리로서 잘 하고 싶지만은 한 세 시간씩 여러분 목소리 내면서 서 있다가 마지막 이 개표할 때는 진짜 힘이 쫙 다 빠져요. 거기다 또 바람이 불어가지고 넘어가지, 또 장소 협, 장소가 또 조금 안 좋으면은 또 옮겨야 되지, 막 이런 거 있다 보면은 이 자체가 서 있을 데가 없어요. 여러분 배너 이거 있잖아요. 이게 지금 세 개째, 세 개째. 이거 부러져, 바람이 날아가면요, 이거 부러져요. 이거 잡아야 돼요. 아, 그런 불편함이 많으니까 조금 지저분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조금 잘 선명하게 우리가 어, 카메라로 잘 잡으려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어, 그걸 잘 좀 양해해 주셔야 돼요. 어, 뭐 깔끔하게 뭐 한 오십 회 딱 붙이고 깔끔하게 하면 상관없어요. 그렇게 하면은 한 오십 회만, 하루에 한 오십 회만 붙인다 그러면 저희도 뭐 한 시간 반 정도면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우리는 어, 탄핵 찬성이 많다 이렇게 알려야 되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보게끔 해야 되니까 한 세 시간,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이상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지저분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조금 어, 지저분하다든가 카메라 각도가 좀 안 좋다든가 그러실 때는 조금 이해를 해 주셔야 돼. 그렇지 않으면은 어, 우리가 하기가 굉장히 힘들, 힘듭니다, 이게. 어, 지금 시작한 지가 뭐 제가 처음에는 어, 탄핵 찬반을 아, 안 하다가 이제 박정, 박근혜, 박정희 대통령 내부 묘소에 누가 쇠말뚝을 박았나 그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지가 그때만, 그때 빼고 탄핵 찬성만 한 지가 한 육 개월 정도 돼요. 그 처음에는 많이 안 했었어요. 그냥 하루 하다가 한 사, 오 일 쉬고 또 한 이틀 하다가 사, 오 일 쉬고 이렇게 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거의 매일 하다시피 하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어, 지저분하더라도 조금 양해를 아, 부탁드립니다. 예. 아, 이제 이렇게 수치가 변했다는 거 여러분께 알려드리고, 오늘은 부천역, 부천역, 어, 북부광장, 그 자유시장 있는 데 있죠. 어, 그쪽에서 문재인 탄핵, 어, 찬반 투표를 할 예정이니까, 어, 관심 있는 분은 좀 나와주셔도 괜찮겠습니다. 어, 투표하고 가셔도 좋고요. <laughs> 아, 이따가 두 시 반 정도에 대하, 아, 부천역 북부광장에서 여러분을 뵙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이따 뵙겠습니다. 대한방송이었습니다.